요즘 마음이 자꾸만 흔들리시나요? 자식들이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마음이 불편하고, 친구들 만나면 누구는 손주가 어떻고 누구는 건강하다는 말에 괜히 비교가 되어 속이 쓰리고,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이 예전보다 더 무겁게 느껴지고, 가끔은 거울 속에 내 모습이 낯설게만 느껴지는 그런 날들 말입니다. 혼자 있을 때면 문득문득 밀려오는 외로움, 앞으로 얼마나 더 건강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 내가 지금까지 잘 살아온 건가 하는 의문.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밤이 있으시죠? 괜찮습니다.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있고 우리가 익숙했던 방식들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나이에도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오늘 당신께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나 건네고 싶습니다. 제가 먼저 많이 흔들려 본 사람으로서 조용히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감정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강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분노도 서운함도 외로움도 모멸감도 다 일어납니다. 그건 사람이니까요. 진짜 힘은 그 감정이 있어도 그 감정이 나를 끌고 가지 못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자식이 바쁘다는 핑계로 또 전화를 끊었을 때 가슴 속에서 뜨거운 서운함이 올라옵니다. 내가 이렇게 키워놨더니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채웁니다. 친구가 요즘은 다들 뭐 하나씩 배우던데 너는 뭐해? 하고 물을 때 순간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병원에서 조금 더 관리하셔야겠어요 하는 말을 들을 때 불안이 밀려옵니다. 그 순간 감정이 올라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깐 한 걸음 물러설 수 있습니다. 감정은 파도와 같습니다. 파도는 일렁이고 때로는 거세게 몰아치기도 하지만 결국 지나갑니다. 그리고 나는 그 파도를 바라보는 바다입니다. 파도가 아무리 세게 쳐도 바다 자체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느끼는 이 서운함, 이 분노, 이 외로움이 나라는 사람 전체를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감정은 내 안에 잠깐 머물렀다 가는 손님일 뿐 내 집의 주인은 아닙니다. 그걸 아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숨통이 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타인의 인정에 마음이 흔들립니다. 가족이 인정해 주기를, 친구들이 부러워해 주기를, 누군가 나를 귀하게 여겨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누군가 무심하게 던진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비교당하는 것 같은 말에 주눅듭니다. 하지만 진짜 힘은 다른 사람을 바꾸는 데 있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가 아니라 나의 반응을 선택하는 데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비판했을 때 그 말이 파괴적이고 악의적이라면 흘려보내면 됩니다. 그 사람의 말이 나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 진심 어린 조언이 섞여 있다면 차분하게 골라서 받아들이면 됩니다. 모든 말을 다 받아들일 필요도 없고 모든 말을 다 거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세상의 장난감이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입니다. 그런데 이런 힘이 하루아침에 생기는 건 아닙니다. 정신적인 힘은 매일의 작은 선택과 습관에서 자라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감사한 것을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눈이 떠졌다는 것, 따뜻한 이불이 있다는 것, 오늘 하루가 또 주어졌다는 것. 아주 작은 것들로 충분합니다. 하루 중 딱 삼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서 숨을 깊이 들이쉬고 내쉬며 지금 내 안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명상이라는 거창한 이름을 붙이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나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반복해 보세요. 감정은 지나가고 나는 남는다. 나는 오늘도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 이런 문장들을 마치 주문처럼 속삭여 보는 겁니다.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자극적인 뉴스, 남과 나를 비교하게 만드는 이야기들을 조금씩 줄여보세요. 대신 마음이 편안해지는 음악, 따뜻한 글, 좋은 대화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예전 같으면 무너졌을 상황에서도 조금씩 더 오래 중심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엔 일 분도 안 되던 마음의 평온이 나중엔 오 분, 십 분, 한 시간으로 길어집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견디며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전쟁의 상처든 가난의 기억이든 관계의 아픔이든 당신은 그 모든 것을 겪으면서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존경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순간 단 한 번의 조용한 선택으로도 새로운 훈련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르게 반응해 보겠다는 작은 다짐 하나면 충분합니다. 세상이 흔들려도 당신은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고요해지기를, 내일의 당신이 오늘보다 조금 더 단단해지기를, 오늘 하루도 당신이 당신 자신의 편이 되어 주시기를 조용히 바랍니다.